됐지? 다시. <laughs> 뭐부터 한다 했지?
짜장, 짬뽕, 탕수육.
짜장짬뽕 탕수육. 응, 오케이.
수업, 이제 두 책을 이제 비교하면서 해보면 짜장, 짬뽕, 탕수육 같은 경우는 이제 종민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는 거.
음,
그래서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거고요. 내짝꿍 최영대 같은 경우는 영대가 주인공이긴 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본인이 아니거든요. 본인이 아니고 주변의 변화가 곧 영대의 변화로 이어진 경우라, 자, 일단 짜장짬뽕 탕수육은 수업 목표를 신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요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생각 얘기는 <clears throat> 가장 좋아하는 중국 음식은 라고 했고요. 근래하기 1번 첫 번째, 종민이네 가게 이름은 장미반점. 2번 종민이는 어머니가 싸주신 따뜻한 밥과 짜장이 들어있는 도시락을 갖고 학교로 갑니다. 따뜻한 밥이래요.
음, 음,
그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아까, 음,
네, 맞아.
엄마의 그 가족의 사랑.
사랑.
음,
그다음에 3번 1교시 쉬는 시간에 화장실에서 일어난 일은 왕과 거지로 변기 자리를 정하고 거지 자리는 텅 비었다. 4번 아이들이 종민이를 거지라고 놀린 이유는 거지라고 정한 변기 자리에서 오줌을 누었기 때문에. 사실 별거 아닌데, 그죠?
음,
<laughs> 5번 점심시간에 종민이에게 다정하게 이야기한 친구는 누리고요. 6번 5교시 쉬는 시간 종민이가 화장실로 들어가면서 외친 말은 짜장, 짬뽕, 탕수육을 반복했어요.
음,
7번 아이들이 선택한 변기 자리는 처음에는 이제 짜장, 짬뽕, 탕수육에서 비싸다고 탕수육을 많이 갔다가 나중에는 자기만의 이유를 가지고 다 좋아하는 곳으로 나눠지게 되죠.
음. 자기가 좋아하는, 음. 이게 그 왕과 거지로 나눈 거는 이분법적인 거야.
맞아요.
좋은 건 아까 뒤에 나온 좋은 거 나쁜 거 참이고 거짓 이런 식으로.
거짓. 음,
그리고 밑에 짜장짬뽕 이거는 다양성이잖아.
네.
선택의 폭이 넓어졌고
네.
넓어진 거.
어떤 것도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나쁘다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좋고 나쁜 문제가 아닌 거죠.
음.
그런 게 다른 거지.
그 다음에 생각 넓히기 1번은 아이들은 오줌이 마려워 고추를 잡고 있으면서도 왕 자리 뒤에 줄을 섭니다. 아이들의 이런 행동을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비어있는 자리에서 오줌을 누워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적어보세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제 그럴 수도 있다와 그다음에 비어있는 자리에 오줌을 누워야 한다.
음, 음,
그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게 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적어보도록 했습니다.
음. 근데 이거 비어있는 자리에 오줌 누워야 하는 게 우리는 너무나 그렇지 당연한 거지 이렇게 어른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애들은 싫어.
네. 아이들은 당연한 그럴 수도 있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어, 싫어.
분명히 애들 나름대로의.
<laughs> 어, 그치.
그다음에 2번 아이들은 종민이가 정한 짜장짬뽕 탕수육 자리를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뭐뭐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빈칸을 채우도록 했고요. 제가 생각한 건 왕과 거지는 좋고 나쁨으로 구분하여 거지는 누구나 싫어하는 말이지만 짜장짬뽕 탕수육은 가격이 다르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나름의 까닭이 있기 때문에 좋고 나쁨으로 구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음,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대부분 이렇게 정리는 되지 않아도 이런 류로 애들 얘기를 하긴
음,
생각은 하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있겠더라고요.
아들한테 물어봤을 때 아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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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제 말로 이제 정리를 한 거고요. 3번 종민이는 새로운 학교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우리 반에 종민이처럼 전학 온 친구가 있다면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급식실에 같이 가든지 특별실을 안내한다든지 또는 준비물을 빌려준다.
음,
아주 간단하면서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애들은 그 빌려준 거, 준비물 빌려준 거 되게 크게 생각하더라고요. 특히 저학년들은.
음.
맞아.
누가 어떤 한 사람이 아는 척만 해줘도 외롭지 않고,
맞아. 너무 좋잖아요. 예.
특히 급식실 같이 가서 밥 먹는 거.
맞아요.
그치.
혼자 먹지 않게.
혼자 먹어야 되니까. 그
맞아요.
애들은 어른도
얼마나 큰 일이,
맞아요.
힘든데.
그럼 어른들은 그렇잖아.
예.
처음 이사 갔는데 누가 아는 척만 해줘도 너무 기쁘고 반갑잖아.
반갑죠. 예, 맞아요.
그런 게 조금만 있어도 왜 자살하는 사람도 그 생명의 전화 같은 거 있잖아.
맞아요.
그런 조금만 관심을 보여도 그걸 막을 수 있대잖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참 중요한 것 같아.
그 다음에 4번은 여러분은 아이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이제 아이들이 사실 편지를 쓰려고 하다가 그러다 보면 너무 일이 커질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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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냥 처음에 그 왕과 자리를 정했던 덩치, 큰 덩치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에 왕자리 뒤에 섰던 아이들, 그 다음에 이제 종민이한테 말을 걸어줬던 누리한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지 각자 생각을 적어보도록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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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5번 종민이는
편집 잘했어.
맞아요.
<laughs>
선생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새로운 학교 생활에 적응해 나갑니다. 만약 종민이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했다면 이야기는 어떻게 되었을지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덩치 혼났겠지?
덩치 혼나고 더 괴롭혔을 것 같아요.
그래?
덩치가.
안 보이는 데서.
너 때문에 내가 혼났잖아. 막 이렇게.
사각지대. <laughs> 사각지대 가서.
예. 그러니까.
종민이 화장실 갈 때마다 쫓아가겠죠.
응, 응,
그렇지.
그래서 걔가 있는 자리는 무조건 거지.
거지 자리.
응.
예.
더 큰 화를 만들까?
그럴 수도 있어. 예, 맞아요.
그랬을 것 같아요.
음.
그랬으면 이 책이 쓰여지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걸 딱 지금 드는 생각인데, 선생님이 제 선생님한테 이르면 어떻게 됐을까? 그걸 딱 얘기하는데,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 생각나는 거야.
음,
거기 주인공 중에 엄석대가 그 선생님한테 매를 맞고 애들 앞에서 진짜 혼나고 매 맞고 나간 다음에 돌아오지 않았잖아.
안 하잖아요. 맞아요.
돌아오지 않고 나중에 맨 마지막 장면에 걔가 이제 경찰한테 이렇게 수갑
<laughs>
음, 음,
채워지는 모습을 한병태가 보면서 집에 돌아와서 눈물 뚝 흘리면서 소주잔 기울이는 그런 장면이 있잖아.
음, 음, 음,
만약에 선생님한테 애들하고 수업할 때 그런 걸 많이 물어봤거든. 만약에 엄석태가 선생님들, 아, 그러니까 친구들 앞에서 또 애들 앞에서 선생님한테 매맞지 않고
혼나지 않고.
자존심이
응,
그 자존심이
강했었네요.
맞아. 되게
그렇지 자존심 강한
그러니까.
강한 애였는데.
거지.
그때 막 부모 욕도 듣고 그랬죠.
그치, 그치.
음,
그랬다 그걸 하지 않고 선생님 조용히 불러서 타이르고
타일러.
음.
또 뭔가 모종의 약속을 했다면 걔가 맨 마지막에 수갑 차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겠나.
대신 안 왔을 텐데.
이제 이렇게 이제 뭐 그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부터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럼 엄석태가 가장 이렇게 다친 게 뭘까?
음,
뭐 어떤 상처받은 게 뭘까?
맞아. 음,
이런 것도 물어보고 했거든. 근데 지금 보면서 만약에 선생님한테 얘기했다면 큰 덩치가 먼저 혼났을 거고. 근데 그 시대하고 다른 거야.
그쵸.
얘는 더 화가 나서
더 엇나갈 거죠.
선생님 있는데도 때릴 수도 있어. 요즘 애들은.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참.
근데 이 책의 성향, 책에 나온 덩치가 나중에 묻잖아요.
음.
탕수육이 그렇게 비싸냐? 라고 묻는 걸 때는 아직은
그러니까,
아직은
순진한 애예요.
순진해.
순진한 거야. 얘는 순진한
예, 예.
예, 예.
거야.
그냥 아니면 사과하고 끝났을 수도
응.
어, 맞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
있어. 얘가,
미안해.
맞아.
안 그렇게
예.
응.
이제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어요.
3학년이잖아요.
응. 3학년이니까.
예,
아직은,
그 한마디.
3학년이니까.
어, 어.
그러니까 애의 마음을 그냥 풀어준 거죠.
음,
음, 음,
탕수육이 그렇게 맛있냐? 했을 때 우리 아빠가 만든 거 최고라고 이제
음.
음.
그 부분을 사실 좀 발문을 넣을까 하다가 이게 약간 흐름상 <laughs> 약간
그러니까
<laughs>
안 어울려서 네.
여기서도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때 선생님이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막 여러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지.
맞아요.
네.
참, 좋은 선생님이 참 필요해.
예, 맞아요.
음.
맞아요.
내 짝꿍 최영대는요, 수업 목표는 이거에 반해서 이제 친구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다. 이제 여기는 이제 스스로 해결하는 아이였다면 내 짝꿍 최영대는 내가 제3자가 돼서 그런 아이들하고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될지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생각열기, 친구를 놀려본 적이 있나요? 혹은 친구한테 놀림을 당한 적이 있나요? 아마도 남자아이들 초등학교 1, 2학년이라면 놀려본 적은 다 있을 거예요.
거의 한 번씩은 있겠지?
맞아, 맞아.
하다못해 메롱, 너 이거
음.
어,
못하지?
음.
일
<laughs>
어, 맞아, 맞아.
정도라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글리약 1번은 어느 시골 학교에서 전학으로 온 영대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헐렁한 옷을 다 헤어진 운동화를 신었다. 첫인상부터가 아이들한테 약간 지저분하네
음.
맞아.
했고요. 2번, 왜 영대가 말을 거의 안 하고 옷차림은 지저분해졌을까요? 이제 나중에 아이들이 얘기하죠.
음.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3번, 선생님이 안 계실 때 일어난 아주 큰 일은 영대를 벽에 세워놓고 남자아이들이 모두 한 대씩 때렸다. 왜 때렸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얘가 괴롭혀도 아무 말을 안 하니까
음. 음.
음,
너무 쉬워 보이는 거지.
애를 쉽게
막 함부로 하는 거죠.
응, 응,
함부로
응, 맞아.
응.
그랬던 것 같아.
맞아.
때려도 얘는 선생님한테 말 안 할 거야 라고
얘 이렇게 해도 괜찮아.
맞아.
생각을 한
응, 응,
맞아.
것 같아요.
응.
그 다음에 4번, 경주로 수학여행 간 날 밤에 아이들이 영대를 놀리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영대가 울음을 터뜨렸다. 5번, 포항제철로 가는 수학여행 버스 안에서 아이들이 영대에게 준 것은 경주박물관에서 산 기념배지와 사탕, 악수.
그다음에 6번 수학여행을 다녀온 후 영대는 우리 반에서 제일 소중한 아이가 되었어요. 이게 우리 까마귀 소년하고 거의 똑같은 흐름
음.
음,
같아요.
음.
음.
근데 여기다 나는 선생님 5번 문제 한 거에다가 문제를, 그러니까, 답을 하나 더 쓰라고 하고 싶어.
비슷해 흐름 같아요.
그러니까 수학여행 버스 안에서 애들이 뭐 배지하고 사탕, 뭐 악수 이렇게 해줬잖아. 왜 배지를 주고 말 없이 배지를 주고 악수를 하고 왜 그랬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무슨 뜻일까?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호의를 베풀었을 때 교실에서도 호의를 베풀었어요. 아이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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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가 대꾸를 안 하고 반응을 보이지 않았었던 거예요. 어떤 것에도 호의든 괴롭힘이든 반응이 없었거든요.
그치, 맞아.
없었는데 이제 수학여행 가서 다 같이 울고 나서 어떻게 갈등 해소가 된 거잖아요.
음.
울면서 되면서 아이들이 다시 아이한테 영대한테 호의를 보인 게 아닐까.
맞아, 맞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잖아.
사과?
어, 그치.
음,
응,
사과의 의미.
음.
응, 응. 사과.
그리고 일단은 영대의 마음을 이해를 한 것 같아요, 애들이.
응, 미안해. 응, 응. 그치. 응. 널 알았어.
아, 쟤도 저렇게 크게 울 수 있는 아이였고, 우리가 이때까지 그거를 정말 약점이면 약점 삼아서 걔를 괴롭혀 왔는데, 알고 보니까 그랬고, 저는 뒤에 그때 뒤쪽에 발문을 했는데, 부모하고 떨어져 있는 상황이 됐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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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엄마가 보고 싶고, 그리고 또 여자애가 그 짝꿍이 이야기를 했죠. 엄마가 없다 그러면 난 정말 죽을지도 모른다고, 이 내용에. 그런 걸 보면 애들이 부모하고 떨어져 있을 때 하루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도 이런데 영대는 엄마가 돌아가셨으니까 어땠을까도 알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굉장히 혼을 많이 내시잖아요.
응. 이해를 하게 되는 거지.
네, 그리고 혼을 내면서 일어났다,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를 계속 반복했을 때
힘들었어.
힘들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게 영대가 당한 입장이었잖아요, 사실.
그치.
지속적으로 계속.
응,
그걸 아마 애들이 느끼면서 같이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애들도 착해 걔네는.
예, 예, 예.
그러니까 미안해. 내가 너를 잘 몰랐어.
맞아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응, 너를 알게 되니, 너를 알고 나서 너의 마음을 이해하니까 더 미안해.
예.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3학년이잖아요.
그 다음에 생각나피기 1번은 수학여행 가서 영대 아이들은 모두 펑펑 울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고 말주머니를 채워보세요.
해보세요. 음.
그래서 이제 영대가 울면서 뭐라고 속으로 생각한 게 있겠죠? 엄마가 보고 싶다라든지.
아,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놔도 되지 않겠어?
맞아. 엄마, 이렇게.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음,
만약에 우리 북아트를 만들 때 이게 양쪽으로 이게
양쪽으로 책을.
음,
배치해서 이건 종민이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애들에게, 얘는 영재에서 나오는 똑같은 저기 이렇게 배치를 해도,
모습이고, 그건 영대. 예, 음, 음, 음.
이렇게
2번 영대는 친구들이 놀리고 괴롭혀도 가만히 있습니다. 나라면 어떻게 할까요? 친구들이 놀려도 울지 않고 놀리지 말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한다.
음.
왜냐면 영대는 말을 안 했기 때문에 더 더 괴롭힘을 당했거든요.
맞아, 맞아.
3번 내가 영대의 짝꿍이라면 친구들이 영대를 놀리고 괴롭힐 때 어떻게 할까요? 처음에 이제 때릴 때 속으로 생각하거든요. 저러면 안 되는데라고 하는데 말 밖으로 내지는 못했어요.
그치. 말리지는 못하잖아. 응,
그래서 영대를 놀리는 친구들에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용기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응,
그다음에 내 짝꿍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이름, 생김새, 성격, 장점.
응,
다음에도 다시 짝꿍하고 싶은지 OX 고르고 나서 이제 소개글까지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네, 그럼 마무리했습니다.